중국 청나라 유명 화가 나빙이 그린 십팔나한도 그림입니다. 중국 양주 팔계 중에 한 명인 나빙은 대단한 화가입니다. 귀신을 특히 잘 그리는 것으로 유명하며 나빙의 제자라고 알려진 제백석 그림은 그림 한 점이 수십억에서 수백억을 호가할 정도로 가격이 높습니다. 이 그림은 나빙이 그린 십팔나한도 그림이지만 진품으로 여겨집니다. 그림 자체가 상당히 뛰어납니다. 서양의 레오나르도 다빈치 최후의 만찬 그림이 있다면 동양의 나빙이 그린 십팔나한도 이 그림이 최후의 만찬을 능가할 만한 그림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림 자체가 상당히 뛰어납니다. 예술적 가치가 상상을 초월할 정도라고 개인적인 견해로 판단이 됩니다. 이런 그림을 오늘날 만날 수 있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영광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. 중국 사람들이 이 그림을 본다면 이 그림을 구입하기 위해 혈안이 되어 달려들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듭니다. 그 당시 청나라 시대 상황을 정확하게 묘사하고 있으며 호랑이를 깔고 앉아 있고 용이 앞에서 재령 떠는 그림을 그렸습니다. 그만큼 왕권, 왕실의 추락을 보여주는 그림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.